백유경 해제. 백유경은 백구비유경, 백구비유집경, 백유경 등으로 불리기도 하는데 총 네 권으로 구성되어 있다. 인도 상가세나가 대중교화를 위해 구십팔 종의 극히 낮은 비유담을 선별해 모아 저술한 경으로 알려져 있으며 그의 제자 수나브리디에 의하여 사백구십이 년에 한역되었다. 백유경은 아주 재미있고 쉬운 비유를 들어가며 이해하기 어려운 부처님의 교설을 쉽게 이야기해 자연스럽게 해탈로 유도하고 있다. 아함경의 여러 경전에는 이런 비유가 상당히 많이 등장하며 대승경전에 이르러서는 매우 교묘하게 인용하여 교화하고 있는데 법화경에도 이와 유사한 여러 비유가 등장하고 있다. 따라서 설법의 대상도 대부분 일반 대중으로 하되 간혹 다른 종파의 사람과 출가 수도인 또는 제왕을 설법의 대상으로 삼은 예도 있다. 구십팔 종의 이야기로 꾸며진 백유경을 내용적으로 간략히 분류하면 쉽고 재미있는 흥미 중심으로 꾸며진 부분과 고상한 비유를 들어 일상생활의 교훈을 이용한 부분 등 두 가지로 나뉜다. 한역대장경에는 예경과 유사한 목적으로 편찬된 것으로 보이는 잡비 유경 사종과 중경찬 잡비 유경이 전해지고 있다. 인도 고전 가운데 가장 아름다운 설화집의 하나로 손꼽히는 십일 세기 소마데바가 찬술한 카타사리사가라에도 이백유경에서와 같은 이야기들이 자주 등장하며 이 밖에도 인도인이 자랑하는 유명한 문학작품에도 유사한 내용이 자주 등장하고 있다. 백유경 해제. 백유경은 백구비유경, 백구비유집경, 백유경 등으로 불리기도 하는데 총 네 권으로 구성되어 있다. 인도 상가세나가 대중교화를 위해 구십팔 종의 극히 낮은 비유담을 선별해 모아 저술한 경으로 알려져 있으며 그의 제자 수나브리디에 의하여 사백구십이 년에 한역되었다. 백유경은 아주 재미있고 쉬운 비유를 들어가며 이해하기 어려운 부처님의 교설을 쉽게 이야기해 자연스럽게 해탈로 유도하고 있다. 아함경의 여러 경전에는 이런 비유가 상당히 많이 등장하며 대승경전에 이르러서는 매우 교묘하게 인용하여 교화하고 있는데 법화경에도 이와 유사한 여러 비유가 등장하고 있다. 따라서 설법의 대상도 대부분 일반 대중으로 하되 간혹 다른 종파의 사람과 출가 수도인 또는 제왕을 설법의 대상으로 삼은 예도 있다. 구십팔 종의 이야기로 꾸며진 백유경을 내용적으로 간략히 분류하면 쉽고 재미있는 흥미 중심으로 꾸며진 부분과 고상한 비유를 들어 일상생활의 교훈을 이용한 부분 등 두 가지로 나뉜다. 한역대장경에는 예경과 유사한 목적으로 편찬된 것으로 보이는 잡비 유경 사종과 중경찬 잡비 유경이 전해지고 있다. 인도 고전 가운데 가장 아름다운 설화집의 하나로 손꼽히는 십일 세기 소마데바가 찬술한 카타사리사가라에도 이백유경에서와 같은 이야기들이 자주 등장하며 이 밖에도 인도인이 자랑하는 유명한 문학작품에도 유사한 내용이 자주 등장하고 있다.
백유경 해제. 백유경은 백구비유경, 백구비유집경, 백유경 등으로 불리기도 하는데 총 네 권으로 구성되어 있다. 인도 상가세나가 대중교화를 위해 구십팔 종의 극히 낮은 비유담을 선별해 모아 저술한 경으로 알려져 있으며 그의 제자 수나브리디에 의하여 사백구십이 년에 한역되었다. 백유경은 아주 재미있고 쉬운 비유를 들어가며 이해하기 어려운 부처님의 교설을 쉽게 이야기해 자연스럽게 해탈로 유도하고 있다. 아함경의 여러 경전에는 이런 비유가 상당히 많이 등장하며 대승경전에 이르러서는 매우 교묘하게 인용하여 교화하고 있는데 법화경에도 이와 유사한 여러 비유가 등장하고 있다. 따라서 설법의 대상도 대부분 일반 대중으로 하되 간혹 다른 종파의 사람과 출가 수도인 또는 제왕을 설법의 대상으로 삼은 예도 있다. 구십팔 종의 이야기로 꾸며진 백유경을 내용적으로 간략히 분류하면 쉽고 재미있는 흥미 중심으로 꾸며진 부분과 고상한 비유를 들어 일상생활의 교훈을 이용한 부분 등 두 가지로 나뉜다. 한역대장경에는 예경과 유사한 목적으로 편찬된 것으로 보이는 잡비 유경 사종과 중경찬 잡비 유경이 전해지고 있다. 인도 고전 가운데 가장 아름다운 설화집의 하나로 손꼽히는 십일 세기 소마데바가 찬술한 카타사리사가라에도 이백유경에서와 같은 이야기들이 자주 등장하며 이 밖에도 인도인이 자랑하는 유명한 문학작품에도 유사한 내용이 자주 등장하고 있다. 백유경 해제. 백유경은 백구비유경, 백구비유집경, 백유경 등으로 불리기도 하는데 총 네 권으로 구성되어 있다. 인도 상가세나가 대중교화를 위해 구십팔 종의 극히 낮은 비유담을 선별해 모아 저술한 경으로 알려져 있으며 그의 제자 수나브리디에 의하여 사백구십이 년에 한역되었다. 백유경은 아주 재미있고 쉬운 비유를 들어가며 이해하기 어려운 부처님의 교설을 쉽게 이야기해 자연스럽게 해탈로 유도하고 있다. 아함경의 여러 경전에는 이런 비유가 상당히 많이 등장하며 대승경전에 이르러서는 매우 교묘하게 인용하여 교화하고 있는데 법화경에도 이와 유사한 여러 비유가 등장하고 있다. 따라서 설법의 대상도 대부분 일반 대중으로 하되 간혹 다른 종파의 사람과 출가 수도인 또는 제왕을 설법의 대상으로 삼은 예도 있다. 구십팔 종의 이야기로 꾸며진 백유경을 내용적으로 간략히 분류하면 쉽고 재미있는 흥미 중심으로 꾸며진 부분과 고상한 비유를 들어 일상생활의 교훈을 이용한 부분 등 두 가지로 나뉜다. 한역대장경에는 예경과 유사한 목적으로 편찬된 것으로 보이는 잡비 유경 사종과 중경찬 잡비 유경이 전해지고 있다. 인도 고전 가운데 가장 아름다운 설화집의 하나로 손꼽히는 십일 세기 소마데바가 찬술한 카타사리사가라에도 이백유경에서와 같은 이야기들이 자주 등장하며 이 밖에도 인도인이 자랑하는 유명한 문학작품에도 유사한 내용이 자주 등장하고 있다.
백유경 해제. 백유경은 백구비유경, 백구비유집경, 백유경 등으로 불리기도 하는데 총 네 권으로 구성되어 있다. 인도 상가세나가 대중교화를 위해 구십팔 종의 극히 낮은 비유담을 선별해 모아 저술한 경으로 알려져 있으며 그의 제자 수나브리디에 의하여 사백구십이 년에 한역되었다. 백유경은 아주 재미있고 쉬운 비유를 들어가며 이해하기 어려운 부처님의 교설을 쉽게 이야기해 자연스럽게 해탈로 유도하고 있다. 아함경의 여러 경전에는 이런 비유가 상당히 많이 등장하며 대승경전에 이르러서는 매우 교묘하게 인용하여 교화하고 있는데 법화경에도 이와 유사한 여러 비유가 등장하고 있다. 따라서 설법의 대상도 대부분 일반 대중으로 하되 간혹 다른 종파의 사람과 출가 수도인 또는 제왕을 설법의 대상으로 삼은 예도 있다. 구십팔 종의 이야기로 꾸며진 백유경을 내용적으로 간략히 분류하면 쉽고 재미있는 흥미 중심으로 꾸며진 부분과 고상한 비유를 들어 일상생활의 교훈을 이용한 부분 등 두 가지로 나뉜다. 한역대장경에는 예경과 유사한 목적으로 편찬된 것으로 보이는 잡비 유경 사종과 중경찬 잡비 유경이 전해지고 있다. 인도 고전 가운데 가장 아름다운 설화집의 하나로 손꼽히는 십일 세기 소마데바가 찬술한 카타사리사가라에도 이백유경에서와 같은 이야기들이 자주 등장하며 이 밖에도 인도인이 자랑하는 유명한 문학작품에도 유사한 내용이 자주 등장하고 있다. 백유경 해제. 백유경은 백구비유경, 백구비유집경, 백유경 등으로 불리기도 하는데 총 네 권으로 구성되어 있다. 인도 상가세나가 대중교화를 위해 구십팔 종의 극히 낮은 비유담을 선별해 모아 저술한 경으로 알려져 있으며 그의 제자 수나브리디에 의하여 사백구십이 년에 한역되었다. 백유경은 아주 재미있고 쉬운 비유를 들어가며 이해하기 어려운 부처님의 교설을 쉽게 이야기해 자연스럽게 해탈로 유도하고 있다. 아함경의 여러 경전에는 이런 비유가 상당히 많이 등장하며 대승경전에 이르러서는 매우 교묘하게 인용하여 교화하고 있는데 법화경에도 이와 유사한 여러 비유가 등장하고 있다. 따라서 설법의 대상도 대부분 일반 대중으로 하되 간혹 다른 종파의 사람과 출가 수도인 또는 제왕을 설법의 대상으로 삼은 예도 있다. 구십팔 종의 이야기로 꾸며진 백유경을 내용적으로 간략히 분류하면 쉽고 재미있는 흥미 중심으로 꾸며진 부분과 고상한 비유를 들어 일상생활의 교훈을 이용한 부분 등 두 가지로 나뉜다. 한역대장경에는 예경과 유사한 목적으로 편찬된 것으로 보이는 잡비 유경 사종과 중경찬 잡비 유경이 전해지고 있다. 인도 고전 가운데 가장 아름다운 설화집의 하나로 손꼽히는 십일 세기 소마데바가 찬술한 카타사리사가라에도 이백유경에서와 같은 이야기들이 자주 등장하며 이 밖에도 인도인이 자랑하는 유명한 문학작품에도 유사한 내용이 자주 등장하고 있다.
백유경 해제. 백유경은 백구비유경, 백구비유집경, 백유경 등으로 불리기도 하는데 총 네 권으로 구성되어 있다. 인도 상가세나가 대중교화를 위해 구십팔 종의 극히 낮은 비유담을 선별해 모아 저술한 경으로 알려져 있으며 그의 제자 수나브리디에 의하여 사백구십이 년에 한역되었다. 백유경은 아주 재미있고 쉬운 비유를 들어가며 이해하기 어려운 부처님의 교설을 쉽게 이야기해 자연스럽게 해탈로 유도하고 있다. 아함경의 여러 경전에는 이런 비유가 상당히 많이 등장하며 대승경전에 이르러서는 매우 교묘하게 인용하여 교화하고 있는데 법화경에도 이와 유사한 여러 비유가 등장하고 있다. 따라서 설법의 대상도 대부분 일반 대중으로 하되 간혹 다른 종파의 사람과 출가 수도인 또는 제왕을 설법의 대상으로 삼은 예도 있다. 구십팔 종의 이야기로 꾸며진 백유경을 내용적으로 간략히 분류하면 쉽고 재미있는 흥미 중심으로 꾸며진 부분과 고상한 비유를 들어 일상생활의 교훈을 이용한 부분 등 두 가지로 나뉜다. 한역대장경에는 예경과 유사한 목적으로 편찬된 것으로 보이는 잡비 유경 사종과 중경찬 잡비 유경이 전해지고 있다. 인도 고전 가운데 가장 아름다운 설화집의 하나로 손꼽히는 십일 세기 소마데바가 찬술한 카타사리사가라에도 이백유경에서와 같은 이야기들이 자주 등장하며 이 밖에도 인도인이 자랑하는 유명한 문학작품에도 유사한 내용이 자주 등장하고 있다. 백유경 해제. 백유경은 백구비유경, 백구비유집경, 백유경 등으로 불리기도 하는데 총 네 권으로 구성되어 있다. 인도 상가세나가 대중교화를 위해 구십팔 종의 극히 낮은 비유담을 선별해 모아 저술한 경으로 알려져 있으며 그의 제자 수나브리디에 의하여 사백구십이 년에 한역되었다. 백유경은 아주 재미있고 쉬운 비유를 들어가며 이해하기 어려운 부처님의 교설을 쉽게 이야기해 자연스럽게 해탈로 유도하고 있다. 아함경의 여러 경전에는 이런 비유가 상당히 많이 등장하며 대승경전에 이르러서는 매우 교묘하게 인용하여 교화하고 있는데 법화경에도 이와 유사한 여러 비유가 등장하고 있다. 따라서 설법의 대상도 대부분 일반 대중으로 하되 간혹 다른 종파의 사람과 출가 수도인 또는 제왕을 설법의 대상으로 삼은 예도 있다. 구십팔 종의 이야기로 꾸며진 백유경을 내용적으로 간략히 분류하면 쉽고 재미있는 흥미 중심으로 꾸며진 부분과 고상한 비유를 들어 일상생활의 교훈을 이용한 부분 등 두 가지로 나뉜다. 한역대장경에는 예경과 유사한 목적으로 편찬된 것으로 보이는 잡비 유경 사종과 중경찬 잡비 유경이 전해지고 있다. 인도 고전 가운데 가장 아름다운 설화집의 하나로 손꼽히는 십일 세기 소마데바가 찬술한 카타사리사가라에도 이백유경에서와 같은 이야기들이 자주 등장하며 이 밖에도 인도인이 자랑하는 유명한 문학작품에도 유사한 내용이 자주 등장하고 있다.
백유경 해제. 백유경은 백구비유경, 백구비유집경, 백유경 등으로 불리기도 하는데 총 네 권으로 구성되어 있다. 인도 상가세나가 대중교화를 위해 구십팔 종의 극히 낮은 비유담을 선별해 모아 저술한 경으로 알려져 있으며 그의 제자 수나브리디에 의하여 사백구십이 년에 한역되었다. 백유경은 아주 재미있고 쉬운 비유를 들어가며 이해하기 어려운 부처님의 교설을 쉽게 이야기해 자연스럽게 해탈로 유도하고 있다. 아함경의 여러 경전에는 이런 비유가 상당히 많이 등장하며 대승경전에 이르러서는 매우 교묘하게 인용하여 교화하고 있는데 법화경에도 이와 유사한 여러 비유가 등장하고 있다. 따라서 설법의 대상도 대부분 일반 대중으로 하되 간혹 다른 종파의 사람과 출가수도인 또는 제왕을 설법의 대상으로 삼은 예도 있다. 구십팔 종의 이야기로 꾸며진 백유경을 내용적으로 간략히 분류하면 쉽고 재미있는 흥미 중심으로 꾸며진 부분과 고상한 비유를 들어 일상생활의 교훈을 이용한 부분 등 두 가지로 나뉜다. 한역대장경에는 예경과 유사한 목적으로 편찬된 것으로 보이는 잡비 유경 사종과 중경찬 잡비 유경이 전해지고 있다. 인도 고전 가운데 가장 아름다운 설화집의 하나로 손꼽히는 십일 세기 소마데바가 찬술한 카타사리사가라에도 이백유경에서와 같은 이야기들이 자주 등장하며 이 밖에도 인도인이 자랑하는 유명한 문학작품에도 유사한 내용이 자주 등장하고 있다. 백유경 해제. 백유경은 백구비유경, 백구비유집경, 백유경 등으로 불리기도 하는데 총 네 권으로 구성되어 있다. 인도 상가세나가 대중교화를 위해 구십팔 종의 극히 낮은 비유담을 선별해 모아 저술한 경으로 알려져 있으며 그의 제자 수나브리디에 의하여 사백구십이 년에 한역되었다. 백유경은 아주 재미있고 쉬운 비유를 들어가며 이해하기 어려운 부처님의 교설을 쉽게 이야기해 자연스럽게 해탈로 유도하고 있다. 아함경의 여러 경전에는 이런 비유가 상당히 많이 등장하며 대승경전에 이르러서는 매우 교묘하게 인용하여 교화하고 있는데 법화경에도 이와 유사한 여러 비유가 등장하고 있다. 따라서 설법의 대상도